와, 이쁘다. <laughs> 좋아. 사과씨 다 눈에 쌓였어요. <laughs> 나가자까, 산다리? 어? 빨리 나가. 빨리 나가자. 방울이하고 놀자. 방울이도 있노. 방울이 놀자. 방울이. <laughs> 방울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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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산다리. 어? 하늘 눈 빨봤다. 망설임 없이 빨봤다. 산다리.
돌이야, 발 한 차가워? 응?
나가고 싶은가 봐.
나가고 싶어가. 조금만 기다려. 와, 눈 많이 왔다.
눈 맛있나?
그래, 적은 눈이 아니다, 이거.
어. 눈사람 만들 수 있겠다.
응.
엄마 도와드려라, 산돌아.
산돌아, 눈사람 만들까? 응? 안 돼, 안 돼.
너, 눈 먹는데, 갑자기.
먹으면 안 돼, 돌아. 눈은 더러워, 먹지 마.
산돌이, 니는 아빠한테 붙어라. <laughs> 아빠한테 붙어. 방울이 내가 데리고 갈게. 방울아. 산돌이 나왔다.
갔다 와. 좋아, 가지고.
방울이 가자. 난 방울이 데리고 갈게. 산돌이 따라갑시다. 우후, 신난다. 눈 진짜 많이 왔다. 와. 어떻게 이렇게 많이 왔지? 아, 눈 진짜 많이 왔어요. 대박. 와. 산돌이 온다. 방울아, 산돌이 온다. <laughs>
아, 신발 미끄러가지고.
야, 장, 장화 신고 왔어요, 아빠?
그래.
장화 미끄럽잖아.
신발 미끄러워.
<laughs> 바통 터치 할까?
아, 이리 쳐봐. 아유, 신발 미끄러가지고.
<laughs> 산돌이, 잠깐만.
산들.
산돌이 일로 와. 아, 향하러 가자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
가오를 지향이 한번 하자.
방울이는 뭐, 말 잘 듣는데. 산돌이는 말을 잘 안 듣지요? <laughs> 웃는 거 봐라. 돌아, 어? 아빠 힘들게 했어, 산돌이가. 응? 우리 돌이 얌전한데, 그지? 그죠? <laughs> 응가 했나, 산돌이? 아, 집에 가자. 집에 가면 엄마 기다리고 있다. <laughs>
방으로 괜찮니? 어라.
아, 산돌이. 집에 가자.
어, 일로 와. 너.
산돌이도 풀어주세요.
앉아. 너.
<laughs> 아이고, 좋았어, 산돌이. 어, 여기 얼었다. 입 밑에 얼었다, 산돌이. <laughs> 방금 입 밑에 왜 이렇게. <laughs> 털자, 이거. 털자. <laughs> 아이고, 이놈들아. 롤롤로. 박산돌이 아직 체력이 남아도는구만. 아직 남아돌아, 체력이. 산돌이 그래. 어? 산돌이 바보제. 어? 산돌이 바보 아이가? 맞지? 산돌이 찍자. 짠. 오호호호. 산돌이 바보제. 응? 산책. 바보 산돌이 더 놀고 싶은가 봐. 산돌아. 박산돌. 박산돌. <laughs> 박산돌. 운동 잘했어요.